안녕하십니까? 주넌쌤의 수어 놀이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 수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있을까? 너 앞을 가리킵니다. 너, you, 당신, 너, 없이, 없다. 검지 중지로 턱을 톡톡 두들기면 없다라는 뜻입니다. 없이. 웃다는 수화는 주먹으로 턱을 톡톡 두드립니다. 막 웃을 때 턱이 흔들흔들거리는 모습이죠. 하하하하 웃을 때 그 모습입니다. 웃을, 수, 후, 파. 손바닥을 입에 댔다가 앞으로 파 내밀면서 파 해주면 뭐뭐 할 수 이 뜻입니다. 파, 파, 수, 있다. 있다는 수화는 엄지 새끼손가락 펴서 코에 엄지를 대줍니다. 있다. 그리고 쓸까, 있을까, 관자놀이에 검지를 대고 손을 앞으로 내밀어주면 질문입니다. 뭐뭐입니까? 모든 문장의 질문을 바꿔줄 때, 의문형으로 바꿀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있다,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는 생각, 생각. 그리고 만, 만 할 때는 엄지랑 중지를 동그랗게 막 모았다가 검지를 턱에 댄 채로 앞으로 내밀어주면서 튕겨줍니다. 만, 뭐뭐 뿐, only, 오직 이런 뜻입니다. 뿐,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눈물이 나는 엄지검지를 붙여주시고 눈물이 흐르는 모습을 나타내주면 됩니다. 힘든 시간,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힘들다는 엄지와 검지를 동그랗게 말은 채로 코앞에 댔다가 아래로 내려주면서 펼치면 됩니다. 힘들다. 힘들 때 한숨 쉬죠. 아유 힘들어. 후 할 때 느낌으로 힘든 순간. 시간입니다. 시간. 엄지검지로 가위자 모양을 한 상태로 손바닥에 엄지를 찝어주고 시간이 흐르듯이 시계가 시계바늘 돌아가듯이 합니다. 시간. 힘든 시간, 나, 나. 손바닥으로 가슴을 딱 짚으면 나입니다. 나, I. 날 지켜주다, 지켜주는 살피다. 검지와 중지 두 개를 살짝 구부린 상태로 눈앞에 돌리면 살피다입니다. 살펴다, 살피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지키는 거죠. 지키는, 보초 서듯이 살피면서 지켜준다.
지켜준 사람. 사람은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펼쳐서 가볍게 벌려주면 됩니다. 사람, 사람. 자, 이제는 내가 그댈. 이제 지금이죠, 지금. 지화에서 배웠는데 지읒자 모양. 지금입니다. 이렇게 내리면 지금. 지금 내가 그댈, 당신을 지킬 테니. 지키다 배웠죠. 지킬 테니. 약속이죠. 꼭. 약속. 꼭 반드시 하겠다라는 의지를 나타낼 때 이렇게 합니다. 지킬 테니. 자, 너의 품, 너의 품. 품은 X자로 가슴에 손을 포개줍니다. 품은 항상 따뜻해서, 항상은 니은자 모양으로 해서 앞에서 이렇게 내려줍니다. 두 번. 늘, 항상, 언제나, 매일, always 이렇게 됩니다. 늘 따뜻했다. 따뜻하다는 손바닥을 아래로 한 상태에서 배를 쓸어 올려줍니다. 따뜻하다, 춥다, 따뜻하다, 따뜻합니다. 따뜻하답니다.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이 동작은 손바닥 가운데를 약간 굽힌 손으로 끝을 찝어주면 끝 혹은 과거형을 나타냅니다. 사랑한다 혹은 사랑했다. 이렇게 과거형 끝. 자, 고단했다도 힘들다 하고 똑같이 하겠습니다. 고단했던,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나의 하루는 니은자 모양으로 했죠. 아까 니은자 모양으로 했는 거를 알파 모양으로 이렇게 한 손으로 해도 되고 두 손으로 해도 됩니다. 하루, 하루 종일 이렇게 됩니다. 하루. 자, 유일한 휴식처는 하나뿐 배웠죠. 뿐. 유일한, 하나뿐인, 하나뿐인 휴식처. 휴식처는 쉬는 곳이죠. 쉬다, 장소, 쉬는 곳, 휴식처 같은 겁니다. 쉬다는 수어입니다. 손을 두 손을 앞으로 가볍게 내리면 쉬다, 장소, 휴식처가 되겠습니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충분하다는 손을 이렇게 반쯤 굽힌 상태에서 이쪽 가슴에서 이쪽 가슴으로 짚어주면 가득 차죠. 내 몸에 가득 차니까 충분하다. 자, 긴 말 안 해도 길다. 길다는 엄지검지를 가볍게 붙인 상태에서 옆으로 길게 벌려줍니다. 짧다, 짧다. 길이가 짧은 것은 모으고 긴 것은 벌려줍니다. 긴 말. 말은 입에서 이렇게 나가는 거죠. 두 손으로 해도 되고 한 손으로 됩니다. 말 안 해도, 긴 말이 없어도로 표현했습니다. 없어도, 없다. 없어도. 눈빛으로. 눈빛은 눈을 가리키고 색깔, 빛, 빛을 나타내는 눈빛으로 눈 색깔, 눈을 가리키고 손을 약간 오므려서 손가락 끝으로 턱을 옆으로 쓸어주면 됩니다. 눈빛으로 다 아니까, 다는 전부를 나타내죠. 두 손으로 이렇게 원을 그려줍니다. 모두, 전부, 다 이런 의미입니다. 다 아니까. 알다는 수어는 손바닥을 가슴에 대고 아래로 두 번 쓸어내려줍니다. 안다, 알아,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알아. 자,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한 송이의 꽃 혹은 꽃이 피다는 수어는 손목을 약간 X자로 한 상태에서 주먹을 살짝 펴주면서 손목도 같이 풀어줍니다. 꽃이 피다. 진짜 잘 표현했죠. 꽃이 피다. 꽃이 피고 꽃이 지는 것은 반대로 했습니다. 오므려줍니다. 꽃이 피고 지는. 다음 제목 부분이죠. 모든 날 모든 순간. 모든은 아까 배웠죠. 모든, 모든 날. 날은 해, 날, 일 할 때는 엄지검지를 펴서 위로 올려줍니다. 날, 모든 날. 그리고 모든 순간. 모든 순간은 아주 짧은 시간이죠. 짧다, 동안입니다. 짧은 순간, 동안, 순간, 짧은 뭐뭐 동안, 동안, 짧은 동안, 순간, 모든 날, 모든 순간. 자, 함께해는 검지손가락만 펼친 상태에서 위를 향하게 해서 펼친 다음에 유턴, 다시 아래를 향하게 해서 붙이면 됩니다. 함께, 함께, 해. 해는 해주세요. 부탁입니다. 부탁. 엄지를 세운 주먹에다가 뒤에서 손바닥으로 아래 위로 이렇게 부탁. 해주세요. 플리즈 이 말입니다. 뭐뭐 해요. 함께 해요. 부탁입니다. 해주세요. 자, 2절입니다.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해. 해는 아까 날, 해, 일 다 맞습니다. 햇살. 이거는 빛이죠. 빛이. 빛이 비추는 그 느낌입니다. 번쩍, 번쩍. 햇살처럼 빛나다. 빛나다는 반짝반짝이죠. 손바닥에다가 손을 부딪힌 다음에 올려주면서 반짝반짝을 표현해줍니다. 빛나고 있었지. 있다. 아까 배웠습니다. 코에다가 엄지, 새끼손가락 펴고 엄지. 있었지. 과거는 끝 하면 됩니다. 자, 나를 보는 네 눈빛은, 나를 보는, 보다는 원래 이렇게 엄지검지로 동그랗게 해서 눈 앞에서 이렇게 내밀어주면 되는데, 나를 보는 이니까 가사의 의미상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쪽에서 나를 보는 거죠. 나를 보는 네 눈빛, 눈빛 다 앞에서 나왔던 겁니다.
자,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꿈은 어떻게 하냐면 손바닥을 약간 오므린 상태에서 얼굴 앞을 스쳐 올려줍니다. 꿈입니다. 꿈. 잠을 잘 때 우리가 눈 속에서 머릿속에서 이렇게 슥 스쳐가는 게 꿈이죠. 꿈이라도 뭐뭐라도 해도, 도는 지와 디귿자에다가 오를 씁니다. 뭐뭐라도 뭐뭐도. 꿈이라도 해도 좋을 만큼, 좋다는 주먹을 코앞에서 내밀어줍니다. 뗐다가 내밀어줍니다. 아니면 흔들어줘도 됩니다. 좋을 만큼, 만큼은 어느 정도, 요만큼 손바닥을 아래로 해서 위아래로 살짝 흔들어줍니다. 꿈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자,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그는 손가락을 앞에 가리키면 됩니다. 그, 이, 그, 모든, 아까 배웠죠. 모든 순간도 배웠습니다. 순간은 눈부셨다. 눈 반짝반짝 눈부셨다. 과거형으로 하려면 끝 붙여주면 됩니다. 자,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불안하다. 가슴이 두근두근하죠. 손바닥 하나를 앞에 두고 나머지 한 손바닥으로 가슴과 이 손바닥 사이를 왔다 갔다 두들겨줍니다. 두근두근. 불안했던 나의, 고되다는 것은 힘들다 하겠습니다. 고된 삶에, 삶은 아까 일, 날, 해 있죠. 매일매일이 계속 돌아가고 반복되면은 그게 삶이죠. 삶. 살다라는 수화입니다. 살다 혹은 삶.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자, 한 줄기 빛처럼. 자, 엄지와 검지를 딱딱 두 번 마주치면은 처럼입니다. 처럼. 같다라는 수어입니다. 같다, 뭐뭐처럼, 뭐뭐 마치, 같다. 비슷하다는 이렇게 문질러 줍니다. 비슷하다. 엄지검지를 문질문질. 딱딱 맞추면 정확하게 똑같은 겁니다. 딱딱. 그래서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오다는 수어입니다. 오다. 가다. 손바닥을 손등을 앞으로 내밀면서 내밀면 가다. 검지를 세워서 앞으로 당기면 오다입니다. 다가와. 자, 날 웃게 해준 너, 나를 웃게 해준, 주다는 나한테 주기 때문에 가사의 의미상은 나에게 땡겨야 됩니다. 웃게 해준 너.
자, 알 수 없는 미래지만 알다 배웠죠. 배를 쓸어내립니다. 두 번. 알, 수 앞에서 배웠습니다. 수, 손바닥 열면서 파, 수 없는, 턱에 검지 중지입니다. 없는 미래지만, 미래는 손바닥을 앞으로 해서 내밀어준 미래입니다. 미래, 미래, 앞으로의 일입니다. 미래, 지만, 뭐뭐 하지만 하는 것은 손바닥을 아래로 내리다가 거꾸로 엎어주면 됩니다. 하지만 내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내 품은 어떻게 합니까? 내 품이죠. 속은 한 팔로 이렇게 범위를 만들어주고 가운데 속을 안을 찝어주면 됩니다. 내 품속. 그리고 있는, 지금 배웠습니다. 지금 순간, 순간이. 자, 영원했으면, 영원하다는 것은 엄지검지를 가까이 붙였다가 한 손을 앞으로 둥글게 멀리 내밀어 영원입니다. 영원, 시간이 아주 긴 영원. 했으면 해, 했으면 하는 거 원하다죠. 원하다는 엄지검지를 목에다 대고 앞으로 내밀면서 모아줍니다. 원하다, 뭐뭐 하고 싶다, 원하다 하는 수어입니다. 영원했으면 해. 다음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는 가다. 아까 배웠죠. 손등이 앞으로 해서 내밀면 가다입니다. 갈게, 뭐뭐 할게, 약속 꼭이죠. 꼭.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바람은 양손을 얼굴 쪽으로, 몸 쪽으로 당기면서 두 번 회오리 치듯이 바람이 불어오는 느낌을 나타냅니다. 바람이 좋은 날에 좋다. 주먹 코에다 대고 좋다. 좋은 날에, 날도 배웠습니다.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햇빛 있죠. 햇살 색깔입니다. 햇살 눈부신, 눈 부시다. 어떤 날에, 어떤, 무슨, 어떤, what입니다. 영어로 what, what, 뭐, 무슨, 어떤, 어떤 날에 너에게로, 너, 당신, 에게로, 에게는 방향이죠. 이렇게 두 손바닥을 마주보게 하고 앞으로 그 방향을 나타냅니다. 에게로, 어디에게로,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처음은 손바닥을 아래로 한 상태에서 올리면서 검지와 중지를 붙여주면 됩니다. 처음, 처음, 처음 내게 오다는 검지 세워서 손등 밖으로 해서 당깁니다. 왔던 그날처럼, 그 찝습니다. 그, 이 말고 이것, 그것, 그날 처럼 아까 배웠습니다. 처럼 자, 마지막 모든 날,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해. 반복이죠. 자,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는데 한번 보고는 도저히 따라 하실 수 없을 겁니다. 자꾸자꾸 반복해서 연습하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화이팅!